안녕하세요. 기갑소녀입니다. 한동안 교착 상태에 빠져있던 우크라이나의 전쟁. 최근 우크라이나의 공세가 거세지면서 전황이 요동치고 있는데요. 앞으로 미국 전쟁연구소에 발표한 보고서를 바탕으로 전쟁의 진행 상황을 정기적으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일에 발표된 전쟁연구소의 보고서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내용이 친러 반군 정권이 점령하고 있는 지역이 러시아로서의 편입, 국민투표를 진행하고 있다는 건데요. 루한스크, 도네츠크, 헤르손, 자포리지아주에서 러시아가 임명한 점령 관리들이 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러시아 편입에 대한 국민투표를 실시할 것이라고 구월 이십일 발표했는데요. 편입을 위한 국민투표의 목적은 분명하죠. 젤렌스키 대통령이 크림반도까지 수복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이상 우크라이나가 이 지역에 대한 공세를 펼칠 게 당연합니다. 동부 전선에서 우크라이나가 대승을 거두면서 남부 전선을 지키고 있는 러시아로서는 우크라이나의 진격이 눈앞으로 닥쳐오자 이 지역을 정식으로 러시아의 영토로 선언하려고 하는 거죠. 이후에 우크라이나가 공격을 하면 러시아 본토에 대한 침략으로 간주하겠다는 건데요. 이렇게 합병을 추진하는 가장 큰 이유는 현재 러시아가 겪고 있는 병력 부족 때문인데요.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러시아군 전사자가 오만 사천 명 이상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한 명이 전사할 때 세 명 정도의 부상자가 나온다고 보고 전사, 부상을 합친 러시아군의 사상자 수는 이십만 이상에 달한다는 계산이 나와요. 이 말대로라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군 전체가 괴멸되었다는 얘기거든요. 우크라이나 주장이니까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긴 힘들다고 해도 미국 씨아이에이 역시 러시아의 전 사상자 수가 팔만 이상이라고 추정하고 있을 정도로 러시아의 병력 손실은 정말 극심한 상황입니다. 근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침공을 전쟁이 아니라 특별 군사작전으로 규정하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대규모 징집도 할 수 없고 우크라이나로 가는 신병들에게는 보너스나 고용 혜택 같은 인센티브를 줘야 하는데 이게 러시아로서는 골치 아픈 문제인 거죠. 와그너 그룹이 전국의 교도소를 돌면서 죄수들에게 사면을 대가로 입대할 것을 제안하는 것도 병력이 모자란 러시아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이 차 대전 때도 소련에는 죄수들로 구성된 형벌 부대라는 게 있었다는데 이십일 세기에 이 형벌 부대가 되살아나는 상황입니다. 러시아는 연간 십삼만 명의 병력을 징집하는데 이들을 해외로 파견하기 위해서는 사 개월 이상 훈련해야 한다는 걸 법으로 정해놓고 있어요. 러시아군으로서는 이 법이 즉각적인 병력 충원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거죠. 근데 우크라이나 지역이 합병돼서 러시아 영토가 된다면 이런 법률적인 문제도 해결되는 거죠. 러시아 정부는 외국인이 러시아군에 입대해서 전쟁에 나가면 시민권을 주는 법을 수정했습니다. 외국인이 삼 년 동안 러시아군에 복무하면 시민권을 준다는 법이 있었는데 이걸 일 년만 복무해도 준다는 쪽으로 수정했는데요. 글쎄요.
외국인들에게 러시아의 시민권이 과연 매력적일까요? 좀 의문이긴 한데 구소련의 연방국가들이었던 러시아 주변의 약소국들 국민들에게 먹힐 수 있는 옵션일 수도 있겠죠. 러시아에는 그런 얘기가 돌고 있다고 해요. 전사자 중에 모스크바 출신은 없다. 이제까지의 병력 동원은 러시아 변두리의 가난한 공화국 출신의 청년들을 대상으로 이뤄졌기 때문에 정작 주류의 러시아 사람들은 전쟁이라는 것을 잘 실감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푸틴 역시 정치적 역풍을 우려해서 모스크바나 대도시에서의 징집을 피해왔는데 병력이 고갈된 지금 전국적인 병력 동원령을 내린다면 푸틴에게도 큰 위기가 찾아올 것이다라는 예측도 있는데 이십일 일 푸틴은 일단 삼십만 명의 예비군 동원령을 내렸습니다. 이 차 대전 이후 처음으로 내려진 동원령인데요. 이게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Prepped and ready.
구독이, 좋아요, 알림이 꼭꼭 꼭꼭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